안녕하십니까. 여산학당의 여산 이성배입니다. 그동안 유튜브에 천자문 동영상을 올렸는데 그동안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에 그 동영상을 이렇게 책으로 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이 갖는 특징 두 가지와 책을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첫 번째 QR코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책 하단에, 본문 하단에 보면은 이렇게 QR코드가 있는데요. 이 QR코드를 스캔하면은 동영상과 그 다음에 우리가 전통적인 글을 읽는 성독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 책의 두 번째 특징은 성독하는 겁니다. 성독은 전통적인 교육 방식인데요. 큰 소리로 성독을 할 때 우리가 쉽게 더 이해가 되고 잘 기억에 오랫동안 남는다고 합니다. 다음에는 이 책을 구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일반 서점에서 구입하기보다는 인터넷 서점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교보문고나 알라딘, 예스24 등에서 구입할 수 있는데요. 그 방법은 화면 아래에 삼각형 표시를 누르면은 거기에 링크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활용하시면은 이 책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사람답게 다 함께 그리고 행복하게, 이것은 저희 여산학당에서 추구하는 인문학 정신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제 QR코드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책에 보면은 이렇게 QR코드가 있습니다. 핸드폰에서 네이버를 누르시면은 네이버 화면이 나오죠. 거기에서 다시 한번 누르면은 화면 중간에 네모진 녹색 마크가 있습니다. 자, 이 녹색 마크를 누르면은 이렇게 책의 QR코드하고 일치시킵니다. 그 후에 화면을 눌러주면은 바로 이렇게 유튜브에 해당 페이지의 동영상이 연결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자, 이제는 해당 페이지의 동영상을 QR코드를 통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깐, 잠깐. 먼저 네이버로 들어가서, 자, 먼저 다시 네이버 들어가서 QR코드 마크를 눌러주시고, 그러면은 이렇게 녹색 화면이 뜹니다. 책에 QR코드하고 일치시킨 다음에 눌러주시면은 바로 이렇게 해당 페이지에 동영상이 나옵니다.
찰한.